오늘 뮤직비디오 찍으러 왔어요.
네.
하나 둘, 저 포크는 뭐예요? 하나 둘.
네, 뮤직비디오 찍으러 왔습니다.
제목이 뭐예요?
네, 모두가 별이 되는 그날까지.
왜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아, 나 이거 본 것 같아.
모두가 별이 되는 그날까지. 나중에 멜론에 올라갑니다. 네? 찍어?
됐어요?
아,
자 우리 여자 세 분도 찍어봅시다.
저거 약간 저거 들고 찍을까? 꽃다발? 저거 들고 찍을까?
나 술.
어, 좋아 언니 들어.
와인, 아, 술.
술 드세요.
양쪽으로 찍을까?
나 술 좋아하니까.
이게
자 준비됐어요. 여기 볼게요. 자 표정 밝게 그렇지 둘 셋. 둘, 아 이쁘다 그렇지 둘 잠깐만요. 자 갈게요. 자 둘 셋. 아 좋다. 그렇지 둘. 제이는 고개 좀 숙이고 들지 말고 자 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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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좋아요. 그렇지 둘. 둘 재밌는 표정도 그렇지 둘. 둘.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아 지내 잘 지냈습니다.
아, 네.
아, 또 오늘 단체 사진 또 예쁘게 찍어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자 여기 한번 보실게요.
네. 아, 가장
준비됐으면
네.
매력적인 표정으로.
자 그렇게 어색해하지 마시고요. <laughs> 카메라 보시고 자 하나 둘 좋아요.
어, 우리 작곡가님.
아, 아, 아,
이번 노래 프로듀서 다 해주시고 이번에
감사합니다.
아.
기타도 노래 연주하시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빨리 조심히 가세요.
네.
잠바가 뭐였죠?
누가 어디다 놨지 아까?
잠바 여기 여기.
이거는 사진 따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사진 아니죠?
아, 사진이요? 아, 네, 필요할 것 같.
어, 나 찍고 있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찍고 있었어요. 음. 어, 이거 머리가 다 얼굴 이렇게 깔면. 그죠? 나만 좀 화장 안 해가지고. <laughs> 나만 지금
우리 얼굴 똥똥이.
네.
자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옹기종기 어떻게 쓰면 좋을지 정해줘 지연아.
네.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좀 모이고
저희는 있으니 저희
자,
꽃도 일단 모습이 먼저 꽃만 타이트하게 하고 그
이거 있어요.
어.
다음에 같이 부는 느낌으로 다 모여가지고.
어. 아, 이렇게 보여가지고 호
그리고 그 두 분은 옆에서 서주시고.
아, 오케이.
갈게요.
시작.
레디.
축, 아, 오케이.
액션.
축하합니다. 불어요? 하나, 둘, 셋.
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와!
뭐야?
와!
와.
자,
됐나?
컷.
청소하세요.
오케이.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이제. Thank you, 민우야.
이제 이제 드시면 되세요.
이제 먹으면 됩니다.
네.
드세요, 드세요.